자, 다음 지도는요. 오, 이게 아니지. 음, 잘 가고 있구만. 오씨, 이거 조심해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 어디야? 주유소. 무어 주유소. 이 좀비 있으니까 조심해요, 좀비. 어이씨, 마른 거가 동시에 나왔다. 깜짝 놀랐네, 좀비. 오, 좀비. 오씨, 들어가. 좀비다. 뭐야? 이렇게 많아. 오씨, 몇 마리요? 이렇게 잡았고. 어? 알록달록 유리병 뭐야? 수색. 아, 이거네. 쓰러진 걸 뭐, 어, 이거다. 오케이, 찾았다. 자, 알록달록 여기 있었어요. 바로 들어오면 위치 여기. 그죠? 이거, 이거 쓰러진 거 뭐, 이거 봤자, 이거 했잖아, 이거. 스토리, 항무지 스토리, 스토리 항무지 견문로 보면 쓰러진 거 뭐, 거기 위에 올라가갖고 그거 보물상자, 아니, 공구상자 먹은 거 기억나시죠? 쓰러진 거목. 이거, 음, 거기 같은데, 그 밑에. 알죠? 이거 어떤 건지. 항문지 견문로 해보시면 알 거예요. 그거 보물상자. 그 나무 밟고 올라가는 곳. 또 뭐 있다. 어? 마트 씨씨티비 있다. 오, 새로운 파일 또 찾았고. 지금 보물지도 찾으러 왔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같이. 어, 또 뭐 있다. 나 여기 또 있죠? 여기 또 뭐야? 이렇게 보물지도가 목적인데 이렇게 또 찾아요. 하다가 보면. 오케이. 제이미 일기, 일기. 이 파일 누르면 팔 누르면 방금 두 개 먹었잖아요. 녹음하고 요거, 그죠? 마트 씨티비 요거랑 그 다음에 노트 이거랑 어딨어? 제이미 있네. 제이미의 일기, 아 제미어의 일기. 어, 오 번 이렇게 일 번, 삼 번 아니다, 이 번, 이 번, 사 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나오겠죠. 오, 좀비다. 아, 좀비 씨. 그래도 레벨이 낮아서 다행이야. 오, 깜짝이야. 오, 뭐야? 방금 봤어요? 신기술? 나도 뭐 눌, 나 총 누르는데 그냥 목 졸라 죽였네. 오, 빨리 가자. 어디야? 입구 어디야? 입구. 아, 여기. 여기 어디냐면 알잖아요. 여기. 여기는 거기잖아요. 어, 뭐 있다, 타이어. 이렇게 봐봐. 이렇게 흰색 뜬다고 가면, 가까이 가면, 아니, 멀리 좀 보이고, 이렇게, 이렇게, 몬스터 잡아도 뜨잖아. 이렇게. 그죠? 하얀색. 아, 누가 계속 때리냐? 이놈이었네. 이렇게 망가진 타이어 이런 거 수색하면 뭐 나와요. 고무 나오네. 고무 철제 나오네요. 이런 식으로 얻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거목이 저기 있었잖아요. 여기 이십삼, 여기 고, 고속도로 동부 이동. 자, 이동. 아, 또 누가 때리냐 이렇게. 뭐야, 또 동물이야? 아, 동물이네.
아, 여기 올 때마다 이러네. 자, 여기서 나무 어디 있어? 나무 이거 본 것 같은데, 쓸린 나무 위에 보면 여기 있네. 여기 바로 위에 여기 여기 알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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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나죠? 이렇게 올라가서 먹는 거 나무 이거 기억나죠? 여기 위에 그 상자 있었잖아요. 황무지 아니 그 공구 상자. 그럼 여기 밑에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거목 아래 돌더미 이렇게. 그렇죠? 쓰러진 거목. 음. 그렇죠? 여기 기억나죠? 위에 올라가면 그 상자 먹는 거 여기 이십삼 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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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나무 나무 밑에 여기 어, 또 뭐 있다. 새집. 뭐 이렇게 하얀 거 뜨잖아요. 이렇게 새, 아니 새알 있다. 새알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위치 여기 이십삼 고속도로 동부. 자, 다음 올릴게요.